안녕하십니까, 한국치유농업TV입니다. 방금 PD님 이렇게 하신 거 여러분 모두 모르시죠? 자, 오늘 5월 15일요.
네.
스승의 날이네요.
그렇네요.
자, PD님 여기 어딥니까?
월영? 월영?
월영이? 월영? 자, 이쪽은 11월 24일날 서쪽으로 마늘 파종하고 제초제 3배를 투하하고 비료를 1.5배 제가 사용한 양에 아주 조져놓은 밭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어떤가. 그래서 뭐 풀도 매지 않고요. 제초제가 워낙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는 인건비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풀 맨다고. 심하죠, 피디님?
네.
요게 이제 밭에 왔는데 생육 점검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피디님 있죠? 이 라인과 이 라인이 왜 다르죠? 마늘 크기가 다르잖아요.
여기는 북쪽이라 바람은 안 칠 거고 골이 났다는 거지.
그렇죠. 요 뒤쪽이 북쪽입니다. 이쪽이 뭐가 있습니까?
소나무.
소나무가 있죠? 그러면 해가 안 들어와서 그래. 해가 안 들어와서. 봐봐요.
어,
자, 그리고 아우, 마늘 보시면 참 부끄럽네. 작아도 이렇게 마늘 <laughs> 조금 다 올라왔습니다. 요거 여기 있습니다. 제가 조져놓은 곳이 장마유리랑 여긴데, 그래도 장마유리란 곳은 23일에 파종한 곳, 거긴 지금 풀이 장난 아니죠, 피디님?
<laughs> 풀밭이죠.
거긴 예초기 칠 겁니다. 그리고 이쪽은 마늘종 한번 보십시오. 이게 한 3mm 나올까요? 마늘종
2mm, 3mm.
맞죠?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마늘. 아, 그래도 작아도 피디님 마늘은 마늘이네. 그죠?
마늘이겠지.
자, 여러분들 마늘 참 크죠?
소자도 안 되겠는데?
이거 소자도 안 돼요, 이거. 마늘 크기 3.4cm,
헐.
줄기는 0.8cm입니다. 요게 제 큰 밭에 마늘종이에요. 이거 줄기가, 굵기가.
그렇네.
자, 그런데 보시면
뿌리는 어마어마하네.
마늘 고는 괜찮아요. 마늘 고는 2.8cm예요.
여기 지금 우랑이가?
아니요, 여기 일반요.
아, 일반.
일반 돼서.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병해가 다시 나타나요. 세균성 병해가. 피디님 다시 나옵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카메라 한번 더 봐봐요, 피디님. 그리고 참 이거 신기한 밭인데, 자, 마늘밭 보십시오. 여기는 현재 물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쪽은 물이 있죠. 아, 보이십니까? 이쪽은 이렇게 물이 지나가는 통로 같아요. 통로. 항상 이쪽은 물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밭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제 느낌상. 자, 피디님 카메라 넘겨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이 작은 마늘 관리하는 방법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6월 2일이나 6월 3일 날 마늘 수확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스케줄을 짜놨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15일이죠, 피디님.
네.
자, 6월 15일 날, 5월 15일 날 많은 문의를 주십니다. 영양제 사용을 해도 될까요? 혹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밭 상황이 다 다르니까, 자, 제가 한 말씀 드려볼까 합니다. 이렇게 작은 마늘이든 큰 마늘이든 이제 2주나 3주 있으면 마늘 수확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질소질보다는 질소질을 이제 그만 주셔도 될 것 같고요. 뭐 인산이나 가리, 그리고 칼슘, 요렇게 뭐 비대제라든지 뭐 비대제도 사용을 하셔서 이렇게 내리시면, 이 지금은 마늘 수확을 준비하실 때입니다. 비딘 그죠?
그쵸.
지금은 성장 쪽은 아예 뭐 마감이 됐고요. 이렇게 어떻게 마늘을 내릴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마늘도 이제 내려야 될 준비가 되니까 줄기가 되게 단단합니다. 피디 만져봐봐, 단단해요. 단단하죠? 그죠?
얘는 비대가 아예 안 됐네.
예. 그리고 이 밭은 비대제를 살포한 곳입니다. 얼마 전 방제할 때 제가 내렸거든요. 구근이.
그럼 전체로 한번 다 내렸네, 구근이로.
네, 구근이랑 가리를 300배를 사용해서 여기 내렸는데 아직 떼궁이 단단합니다. 그래서 제가 6월 1일이나 3일쯤에 마늘 수확을 할 거기 때문에 요 밭은 인력 투입을 하지 않고, 피디님, 네, 예초기를 사용할 겁니다.
네.
테스트.
테스트는 좀 작은 데 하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큰 데다 굳이 하셔야 돼요?
이미 저는 9년 전에 했어요.
그 행거를 왜 또 해요?
성사리에서. 아, 그때는 이 주대를 잘랐잖아요.
아, 요번에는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첩첩이로 한번 해보겠다.
그렇죠. 마늘 털어야죠. 털털이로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이쪽으로 치면은 대가리 얼마만큼 날아가는데?
이만큼요.
날아가서 첩첩이를 하고 그만큼을 내리보겠다.
아, 여기 사람 넣기
참 애매하죠.
인건비 안 나와요. 이 마늘 인건비 안 나옵니다.
그렇죠.
아니면 그냥 좀 놔두고 그냥 내비둬요.
내비두면 어떻게 돼요?
플랜은 두 가지 있어요, 피디님. 애초에 쳐가지고 조금만 살짝 날리는 거, 조금만 살짝. 애초에 보면 줄 달린 게 나일론 줄 있어요. 나일론 줄.
이런데도 이파리랑 같이 날아갈까 이가?
이파리는 다쳐요.
그렇지.
예. 아니면 그냥 놔두는 거.
놔두면 어떻게 되는데?
놔두면
비대만 시켜서 밑으로 이제 내리기만 내리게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제가 또 테스트를 할 계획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작은 마늘 밭에 왔는데 웬만하면 제 생각은 그래요. 뭘 너무 잘 하려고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냅둬버려.
그냥 놔두면 스스로 이렇게 내려가고 하니까 마늘도 되게 단단해집니다. 이런 마늘은. 자, 이런 마늘은 종자하면 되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요. 저도 조져놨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피디님 아주 가슴 아픈 마늘밭에 왔는데 이건 무슨 마늘이죠?
대가리 폰마늘?
벌마늘, 벌마늘. 여기 봐봐요. 비데에 치니까 이렇게 꼬랐잖아. 봐봐요.
그렇죠.
나옵니까 이거?
네.
뭐 저도 마늘 상태가 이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딱 한 군데입니다. 이 밭 한 군데 망한 밭.
근데 종자는 쓸 수가 있잖아.
종자 가능해요. 지금 종자 쓸래 사용하려고 제가 계속 가리를 투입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가슴 아픈 소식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야 되는데 가슴이 아프네요, 피디님. 맨날 큰 거 보다가, 그죠? 피디님 안 그래요?
그렇네요.
맨날 큰 거 보다가 <laughs> 이렇게 작은 오면 와, 참 가슴이 아픕니다. 저도 이 뭐 900평 되는 거 뭐 한밭 전체가 이러니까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자, 그렇지만 뭐 올해 뭐 시세가 좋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 느낌상. 그러니까 뭐 내년 농사 뭐 올해 안 되는 거 보완해서 내년에 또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빠마한 마늘 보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피디님. 아, 그리고요, 지금 마늘밭에 물 주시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물 주시면 저장성이 조금 저하되니까 칼슘과 뭐 비대제 가리로 마늘을 단단하게 잡아주시는 게 마늘 수확전 포인트 아시겠죠?
네.
그리고 방제는 꾸준히 해주세요. 자, PD 마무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